안녕하세요. 선비부동산입니다. 오늘의 매물은 튼튼한 벽돌 구조의 터가 넓은 전원주택 매매입니다. 이곳은 청도군 이서면입니다. 산자락 아래 조용하고 전망이 아주 좋은 주택입니다. 청도군 이서면에 위치한 주택이고요. 토지 전체 면적은 374평입니다. 집에 앉아있는 대지가 136평이고 텃밭이 238평입니다. 총 토지 면적은 374평입니다. 건물의 면적은 40평입니다. 튼튼한 벽돌 구조로 되어 있고요. 2006년 2월에 준공된 지은 지 17년 된 주택입니다. 상공에서 보이는 이 주택의 토지 경계 모양은 이런 형태입니다. 전체 토지는 374평이고요. 건평은 40평입니다. 집주인이 평생 사실 요량으로 집을 아주 튼튼하게 잘 지으셨다고 합니다. 토지 경계 부분에는 옹벽이 둘러져 있습니다. 이 옹벽을 공사하시는데 비용을 많이 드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주택은 건평이 40평인데 방은 총 3개입니다. 방은 3개인데 구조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가운데에 요만큼을 주방과 거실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거실이 굉장히 넓고 시원합니다. 그리고 방은 총 3개인데요. 방이 여기 하나 있고 이쪽에 하나 있고 이쪽에 이렇게 방이 3개 있습니다. 화장실은 여기 화장실이 하나 있고 여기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 화장실은 이렇게 2개가 있고요. 방은 총 이렇게 3개인데요. 방 하나하고 여기 방 하나하고 이 거실의 벽면을 황토벽으로 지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천정은 편백나무로 마감재를 쓰셨습니다. 내부가 아주 웅장하고 굉장히 멋지게 잘 지어진 주택입니다. 이 주택의 방향은 요 방향이 동향입니다. 이 거실에서 쭉 내려다 보이는 전망이 굉장히 시원하고 좋습니다. 이 주택의 난방은 가스 보일러이고요. 태양광 시설이 되어 있어서 전기료도 많이 절감이 되실 것 같습니다. 청도 IC에서 이곳까지는 약 15분 거리이고요. 대구 경산은 약 3, 40분 거리여서 출퇴근을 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들어오는 진입도로는 시멘트 포장길입니다. 2차선 넓은 길에서 이 길로 200m쯤 올라옵니다. 진입도로는 양호한 편입니다. 주차는 두세 대 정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 마을은 청도에서도 아주 작은 마을입니다. 산자락 아래에 30호 정도 모여 사는 작은 마을이라 조용하게 전원생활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잔디마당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멋진 소나무도 여러 그루 심어져 있습니다. 입구 쪽에도 이렇게 멋진 화단에 조경수가 심어져 있습니다. 건물이 아주 튼튼해 보입니다. 주택의 외장재와 데크 모두 석재, 그러니까요 돌 재질의 자재를 사용하셨다고 합니다. 주택의 건물도 바닥에서 1.5m를 들어 올려서 집을 지으셨습니다. 이 집 주인은 잔디 정원보다는 텃밭을 넓게 잡으셨습니다. 집주인이 정원보다는 소일거리 채소 심는 텃밭을 더 좋아하셔서 이렇게 텃밭을 넓게 잡으셨다고 합니다. 보이는 텃밭 저 안쪽, 앞쪽으로는 담장 쪽으로는 약간의 경사진 부분이 있고요. 이 법면에는 감나무 등 여러가지 과실수를 심어 놨습니다. 이쪽에 오른쪽에도 텃밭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이 정도면 자급자족이 가능할 정도로 텃밭이 넓습니다. 집의 처마 부분을 넓게 빼어 지어진 테라스입니다.
현관 앞에서 내려다 보이는 전망입니다. 요 가운데 소나무 한 그루는 위치를 옮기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작은 소나무를 심으셨는데 지금은 이렇게 자라서 전망을 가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원주민 마을 뒤쪽 산 밑에 위치한 전망이 아주 좋은 주택입니다. 현관 앞 내부입니다. 벽면과 천정 모두 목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주택 건물 가운데 배치된 주방과 거실입니다. 마치 한옥주택에 들어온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층고가 높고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여서 넓고 아주 시원해 보입니다. 상량부에 멋지게 새겨진 상량문이 보입니다. 거실에서 보이는 이 방향은 동쪽입니다. 이 집은 동향집입니다. 거실과 주방의 바닥재는 고급 강마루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방 하나와 이 거실 벽체 안에는 황토 벽돌을 넣어서 친환경으로 집을 지으셨다고 합니다. 기역자로 넓게 설치된 싱크대입니다. 이 집과 잘 어울리는 목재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에는 전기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대리석 상판의 상태도 양호합니다.
가운데 화장실을 놔두고 양쪽으로 방이 하나씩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내부입니다. 타일은 세월의 흔적으로 변색이 조금 있고요. 상태는 양호한 편입니다. 현관 앞에 배치된 안방입니다. 이 방은 황토벽으로 지어진 친환경 방입니다. 벽면에는 황토, 그리고 천정은 편백나무로 마감이 된 황토방입니다. 난방은 가스보일러입니다. 그리고 넓은 현관 옆으로 두 번째 화장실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선비부동산 허수현 소장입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